여러분 반갑습니다. 최대표TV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소상공인 손실보상 2022년 1분기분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손실보전금이 아닙니다. 손실보상금입니다. 총 94만 개사에 대해서 3조 5천억 지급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손실보상심의위원회라는 게 이제 개최가 돼서요, 1분기 지급 계획안이 의결이 됐습니다. 6월 28일자로 의결이 돼서 바로 이제 신청에 들어가니까 한번 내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2022년 1분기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다. 6월 30일 목요일부터 온라인 신청이 시작이 됩니다. 오프라인은 조금 뒤에 7월부터 시작되고요. 6월 30일부터 온라인 신청이 시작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손실보상 대상 및 규모입니다. 대상 및 규모는 2022년 1분기 손실보상은 약 94만 개사에 대해서 지급이 예정이고요. 1분기는 소상공인 소기업에 더하여 연매출 30억 이하, 요게 늘었죠. 2차 추경 때 이제 좀 느는 내용이죠. 연매출 30억 이하 중기업 포함해서 4만 개사 보상 대상이 추가됐다라는 겁니다. 2차 추경에서 포함된 내용입니다. 보정률은 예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90%였는데 이게 100%로 늘어났고요. 분기별로 하한액도 50만 원에서 100만 원으로 상향이 됐다. 보상 규모가 확대됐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내려보시면은 이제 1분기 신속 보상 주요 내용입니다. 주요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속 보상은요, 국세청, 지자체 등의 행정자료로 보상금을 사전 선정, 별도의 신청 서류 없이 신청과 동시에 빠르게 지급하는 방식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규모는 뭐 쭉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전 보상 산정을 위해서 2021년 4분기 손실보상과 마찬가지로 지역 시설 평균값을 적용 활용하는 등 보상금 산정을 간소화해서 그렇게 진행이 되겠다라는 내용입니다. 2020년 개업한 사업자는요, 보상금 산정에 활용되는 2021년 종합소득세 신고기간이 6월 30일까지죠. 종합소득세 신고기간, 그 다음에 관련해서 준비되는 대로 7월 중에 보상금을 산정 계획이다. 여기 6월 30일까지 종소세 신고가 끝났기 때문에 그거를 확인해서 7월 중에 지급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1월에서 3월 손실보상 선지급을 받았거나 2021년 3분기 손실보상금 정산 대상자로 2021년 4분기 보상 절차가 진행 중인 사업체는 4분기 보상금 신청하여 결과가 확정된 이후에 그때 신청할 수 있다라는 내용 좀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선지급을 신청해서 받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건데요. 그 내용을 보면 선지급을 공제하는 경우의 금액입니다. 처음에 첫 번째는요, 2021년 4분기, 2022년 1분기 보상금 모두 선지급 받은 경우죠. 이게 선지급이 500이죠. 모두 선지급 받은 경우, 그 다음에 2021년 4분기 보상 대상에 포함이 됐다. 그런 경우에는 2021년 4분기 보상금이 500보다 적다, 적게 받았다. 그런 경우에는 보상금의 차액이 공제가 되겠죠. 그리고 2021년 4분기 보상금이 500보다 더 많다. 그러면 공제될 게 없다는 거죠. 그 다음에 대상 여부에서 대상이 아니다. 4분기 대상이 아니었다 그러면은 500만 원 전부 다 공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보상금에서 공제되는 금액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1분기 보상금만 선지급 받은 경우, 250 선지급 받은 경우에는 대상 여부와 무관하게 250만 원이 공제된다. 그 다음에 선지급 받지 않은 경우 대상 여부 관계없이 공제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먼저 선지급을 좀 받았으면 그 부분을 빼고 주겠다. 그 다음에 받지 않았으면 빼지 않고 다 지급한다. 이런 내용이 되겠죠. 선지급 관련돼 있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업종별 보상 내용을 좀 보면요. 신속 보상 대상 업체 수는 뭐 식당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이미용업, 그 다음에 실내 체육시설 이런 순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금액이 가장 큰 데가 720만 원 유흥시설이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식당, 카페 이런 데들이 지금 가장 비중이 많고요. 그 다음에 금액은 유흥시설 요게가 금액이 가장 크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사업체 규모별 보상 금액인데요. 이제 주로 간이과세에 해당되는 연매출 8천만 원 이하, 8천만 원 미만, 8천만 원 미만의 영세 사업자가 가장 많다라는 겁니다. 영세 사업자가 가장 많다. 그 다음에 연매출이 1억 5천 이상, 1억 5천 이상에서 10억까지 해당되는 사업체는요, 25% 수준에 해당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영세 사업자가 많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보상액 규모별 보상 내용입니다. 100만 원에서 500만 원 보상금을 지급받는 사업체가 19만 개 사이고요. 그 다음에 금액 확정 사업체의 30%에 해당이 된다면 이게 제일 많다는 거죠. 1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가. 그 다음에 500만 원 초과하는 데는 17.4%, 그 다음에 1억 원을 지급받는 업체는 0.2%. 그러니까 요런 조금, 그러니까 100에서 500만 원 받는 그런 업체가 가장 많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신청 및 지급 일정 요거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상 내용 온라인 신속보상 온라인 신청입니다. 신속보상 대상 중 금액이 확정된 63만 개 사에 대해서 오전 9시부터 온라인으로 간편 신청이 가능합니다. 6월 30일부터 신청이 되죠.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요 안에서 바로 온라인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다. 소상공인 손실보상이라는 그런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6월 30일부터 10일간은요, 이제 또 몰릴 거를 대비해서 사업자 등록번호, 주민번호가 아닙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 기준으로 5부제로 운영합니다. 5부제로. 그래서 6월 30일 날은 05가 되는 거고요. 7월 1일은 16 이런 식으로 해서 사업자 번호 끝자리에 따라서 본인이 신청하실 수가 있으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업자 번호가 2니까 여기에 7월 2일이나 7월 7일 이런 식으로 신청하실 수가 있겠죠. 그 내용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6월 30일부터 7월 15일까지 보상금은 매일 4회 지급한답니다. 매일 4회. 오후 4시까지 신청하면 당일에 보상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새벽 0시부터 7시까지 신청하시면 당일 10시에 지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총 4회, 총 4회 이렇게 지급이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문자로 이제 안내가 가는데요. 안내 문자를 여기 발송하게 돼 있는데, 여기서 안내 문자를 발송하는데요. 만약에 안내 문자를 받지 못한 경우에도 기다리지 마시고요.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본인 대상 여부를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내가 오지 않더라도 직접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셔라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온라인 신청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오프라인 신청입니다. 오프라인 신청은 7월 11일부터입니다. 7월 11일부터 장소는요, 사업장 소재지 내 가까운 시, 군, 구청에 마련한 손실보상 전용 창구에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시, 군, 구청 마련되어 있는 손실보상 전용 창구에 방문을 하시면 됩니다. 7월 11일부터 22일까지 10일간은 또 사업자 번호 끝자리에 따라서 여기는 오부제가 아니라 홀짝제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7월 11일 홀수, 12일 짝수 이런 식으로 홀짝제로 10일간 운영을 한다라는 내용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확인 요청, 확인 보상 이의 신청 기간입니다. 7월 5일부터 확인 요청과 확인 보상 신청이 가능합니다. 온라인으로는 이것도 사업자 끝자리에 따라서 또 되죠. 7월 5일은 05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오프라인은 7월 11일부터 이렇게 또 사업자 끝자리에 따라서 여기도 홀짝제, 여기는 오부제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이 신청은 확인 보상과 확인 요청 결과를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 이 신청 내가 덜 받았다, 나 잘못, 난 대상이 왜 아니냐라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덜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확인 보상과 확인 요청 결과를 통지받은 날로부터 30일 이내에 이 신청이 가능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요, 지급 일정 및 안내 한 번 더 드리면 6월 30일부터 7월 15일까지 매일 4회 지급한다. 오후 4시까지 신청하시면 당일에 보상금이 지급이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6월 30일부터 지방중기청, 전국 시군구청, 소진공 지역센터 등 전국 300여 곳에 손실보상 전담 안내 창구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은요, 콜센터로 하시면 되거나 혹은 이제 손실보상 114 온라인 채팅 상담을 통해서 하실 수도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소상공인 손실보상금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 지금 이건 손실보전금이 아니라고 처음에 말씀을 드렸고요. 1분기 소상공인 손실보상금이고요. 손실보상심의위원회가 6월 28일 날 의결을 했기 때문에 6월 30일부터 온라인 신청이다라는 내용 좀 참고해서 해당되시는 분들 본인 되시는지 한번 직접 안내 문자가 오기도 하는데 직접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고 해당되시는 분들은 신청해서 지원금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